볼보 소식과 구매 정보를 가장 빠르게 안내드리는 볼보티비입니다. 오늘은 볼보 이엑스 삼십 장단점 소개와 함께 가장 싸게 사는 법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장점 하나, 디자인과 마감. 이엑스 삼십은 콤팩트 에스유브이 사이즈지만 실제로 보면 작아 보이지 않고 볼륨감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휠 디자인부터 캐릭터 라인까지 모두 세련되게 다듬어져 있고 전후방 엘이디 램프도 프리미엄 감각을 살려줍니다. 도어를 여닫을 때 묵직한 무게감은 볼보 특유의 안정성을 느끼게 해주죠. 실내는 불필요한 장식을 최소화한 스칸디나비안 미니멀리즘으로 꾸며졌습니다. 소재가 아주 고급스럽진 않지만 절제된 디자인 덕분에 오래 봐도 질리지 않는 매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실내 정숙성이 뛰어나 상위급 모델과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소음을 잘 차단해줍니다. 장점 둘, 주행 성능과 승차감. 전기차답게 가속 반응과 초반 토크가 경쾌합니다. 여기에 이엑스 삼십은 승차감까지 잘 잡아낸 게 특징인데요. 저속에서는 잔 진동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받쳐주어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말 그대로 전기차의 장점과 에스유브이의 편안함을 동시에 갖춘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점 셋, 주행거리와 충전 성능. 공식 인증 주행거리보다 실제 주행 가능 거리가 더 길게 나옵니다. 일상 주행에서는 사백 킬로미터 이상도 충분히 가능했고 조건이 좋을 때는 사백오십 킬로미터까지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추운 계절에는 삼백오십 킬로미터 내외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또한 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해 장거리 이동에도 큰 불편이 없습니다. 주행거리와 충전 성능 모두 기본기 이상을 보여주는 전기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장점 넷, 안전사양. 볼보의 전통적인 강점은 바로 안전이죠. 이엑스 삼십에도 다양한 최신 안전기술이 탑재되었습니다. 운전자 졸음이나 주의 산만을 감지해 경고를 주는 시스템, 후방 차량 접근 시 경고 기능, 충돌 피해 최소화 장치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체 자체도 단단해 충돌 안정성이 뛰어나고 운전자가 안심하고 탈 수 있도록 안전에 진심인 설계가 곳곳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단점 하나, 사용자 경험과 인포테인먼트. 이엑스 삼십의 유아이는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창문 제어 버튼이 중앙에 모여 있어서 뒷좌석 유리창을 열 때마다 리어 버튼을 눌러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또한 계기판이 따로 없고 세로형 센터 디스플레이로만 정보를 보여주는데 속도 같은 기본 정보를 확인하려면 시선을 더 크게 돌려야 해서 불편할 수 있습니다. 유아이 구성도 직관적이지 않아 꼭 필요한 정보와 메뉴 접근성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단점 둘, 이열 거주성. 앞좌석은 여유롭고 쾌적하지만 이열 공간은 아쉬움이 많습니다. 무릎 공간과 자판 길이가 짧아 장거리 주행 시 불편할 수 있고 개방감도 부족해 아이들이 타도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크지 않아 사 인 가족이 장거리 여행용으로 타기엔 적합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운전자와 동승자 두 명이 타기에는 만족도가 높지만 패밀리카 용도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단점 셋, 통풍 시트 미지원. 한국 소비자 입장에서 크게 아쉬운 점은 통풍 시트가 빠져있다는 것입니다. 여름철에는 불편함이 뚜렷해지는 부분이라 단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종합평가와 추천 대상. 이엑스 삼십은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되었는데 울트라 trim을 기준으로 보면 가격대가 매력적입니다. 다만 최근 테슬라 모델 Y의 가격 조정으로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이엑스 삼십은 크기가 작고 이열 활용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 오인 가족용 패밀리카보다는 일, 이인 위주 라이프스타일에 더 잘 맞는 모델입니다. 특히 도심 위주의 주행이 많으신 분들, 어린 자녀와 함께 이동하는 젊은 어머니, 혹은 혼자 또는 두 명이 주로 이용하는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디자인, 안전, 충전 성능, 주행 감각까지 모두 갖춘 콤팩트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고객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서 가맹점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당연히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으시기 바랍니다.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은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 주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세 매의 견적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친 사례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수입차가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몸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공식 딜러의 상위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 상담부터 계약, 출고까지 저희가 직접 해드리겠습니다.